안녕하세요. 십일월 사일 아침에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아, 오늘 본문 말씀은 호세아 일 장, 아, 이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음, 우리가 호세아서를 볼 때 참 어찌 보면 불편합니다. 인간적인 모습으로 볼 때 참 불편하긴 하지만 어찌 보면 어, 그 은혜를 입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참 감사하고 면목 없는 그러한 성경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 호세아가 자녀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 자녀들아, 너 형제에게는 내 백성이라고 하고 너희 자매에게는 나의 사랑하는 자라고 고백하고 또 너희 어머니를 책망하고, 여기서 보면 어머니를 책망하라는 말이 나와요. 그래서 그, 그 여인은 너희 내 아내가 아니고 그녀는 나는 그녀의 남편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은 뭐냐면 어, 이 고멜이라는 여인이 남편을 두고도 계속해서 다른 사람들을 쫓아가고 가서 음란을 행하고 그랬다는 거예요. 이 본문에서도 보면 그렇습니다. 계속해서 이 여인은 이러한 것들을 주는, 예를 어, 오 절 후반부에 보면 어, 빵과 물과 양털과 모시와 기름과 술을 준다고 하는 이 사람들을 따라가게 됩니다. 따라가서 음란을 행하고 그리고 이 자, 자녀들을 낳은 것이지요. 근데도 호세아는 계속해서 쫓아갑니다. 그녀가 사랑하는 자들을, 그러니까 이 그녀라고 하는 이 고멜은 그 물과 빵과 양털을 준다는 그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으로 착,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이 고멜은 그들을 왜 쫓아갈까요? 그들이 자신을 사랑한다고 느낀 것 아닐까? 또는 빵과 물과 모시와 이, 이러한 것들을 필요하기 때문에 그들을 쫓아가는 것 아닐까? 그러면 이 본 남편은 그것을 안 주었나? 또 그게 아니었습니다. 보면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도 주고 오히려 바알을 숭배할 때 필요한 은과 금도 다 주었다고 오늘 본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고메, 고멜을 위해서 호세아는 할 수 있는 최선의 것들을 다 해주었어요. 필요하다면 사주고 배고프다면 먹을 거 주고 다 해줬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내면이 갈급한 것이죠. 채워지지가 않는 겁니다. 왜 안 채워지냐면 지금 호세아가 주고 있는 것들이 자신을 만족시키지 않기 때문에, 만족시킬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른 것들을 쫓아가요. 쫓아갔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아마도 만족을 못할 겁니다.
오늘 호세아가 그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녀가 사랑하는 자들을 쫓아갈지라도 따라잡지 못할 것이며 그들을 찾아도 만나지 못할 것이다. 그제서야 그녀는 내, 내가 본 남편에게 돌아가겠다. 내 형편이 그때가 지금보다 더 나았다 라고 이야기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뭐냐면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뭔가 부족한 것이 있어요. 예를 들면 대표적으로 휴대전화, 우리가 한 사람이 하나씩은 거의 다 갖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들을 생각해 볼 때 휴대전화를 지금 이미 갖고 있어요. 이미 갖고 있는데 신제품이 막 나옵니다. 그러면 그거에 자꾸 마음이 가요. 찾아보고요. 가격 보고 기능 살펴보고 내가 저거 사고 싶네. 그래서 결국은 사게 되는 경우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집에 가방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새로운 가방이 보여요. 뭔가 내가 실용적으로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 그럼 결국 그걸 쫓아가서 삽니다. 사면 만족스럽습니까? 또 신제품이 나와요. 그래서 이, 이것은 어, 다 채워질 수가 없습니다. 완벽한 것이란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을 볼 때 지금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들, 내게 쓰라고 주신 것들, 내가 누리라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들, 그것들을 잘 누리고 있습니까? 그것을 잘 누리지 못할 때 자꾸 다른 것들이 눈에 들어오고 그것들을 하고 싶어집니다. 우리는 이 간극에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우리의 결정? 그런 것들이 필요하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계속해서 마귀의 끌림에 끌려다닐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시면서 나를 유혹하는 것들은 무엇인가? 나를 만족시킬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쫓아가고 있는 것들은 무엇인가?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 후에 지금 나에게 주신 하나님이 주신 은혜들이 얼마나 크고 감사한지를 한 번 더 깨닫고 묵상하는 오늘 하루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호세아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호세아는 끈질기게 그의 고, 아내 고멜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그가 다른 길로 가지 못하도록 계속해서 보조하고 또 어, 그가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는 호세아, 호세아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볼 때 내가 만약에 고멜이라면 호세아에게 그럴 수 있겠는가 한 번 더 어, 고민해보게 하시고, 우리가 원치도 않는, 우리에게 꼭 필요하지도 않은 그러한 필요들을 찾아서 목말라 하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점검하고 그 앞으로 정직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